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공유, 집좀 파세요. 집주인의 문자폭탄 쏟아지는 이동네. 이거는 뉴스 한국경제하고 네이버 뉴스에서 나왔습니다. 어, 이거는 한국경제에서 어제 오전에 올라온 뉴스입니다. 소형 면적의 매수세에 몰리고 있는 신고가 매물 확보 한창, 실수요자들 신생아 대출 끼고 내 집 마련 나서 수요자 구매력 한계, 상승폭에는 한계 관측. 어, 요즘에 그 신생아 대출이 그 유행인데 이걸 끼고 내 집 마련에 나섰는데 수도권에서 가장 싼 데가 검단 신도시입니다. 그래서 검단 신도시에 지금 어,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어, 이 사진은 인천 서구 검단신도시 아파트 모습입니다. 어, 여 기사에서는 소형 평수가 지금 인기라고 그러는데요. 검단 신도시는 이 대형 평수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 희귀성으로 인해서 대형 평수도 많이 오를 거로 보고 있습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한 집값 상승세가 수도권으로 확산하면서 비교적 가격이 저렴한 인천 검단으로 매수세가 쏠리고 있다. 소위 국민평형 전용면적 팔십사에 집중됐던 매수세가 최근 들어서는 더 작은 소형 면적으로도 번지면서 중개사무소들도 앞다퉈 매물 확보에 나서는 모양새다. 이십오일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기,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인천 서구 원당동 금호어울림 센트럴 전용면적 칠십사는 이달 육억 오천팔백만 원 구 층에 팔려 신고가를 썼다. 이전 최고가는 올해 일월에 육억 사천칠백오십만 원 십칠 층이었다. 칠십사면은 한 삼십 평 정도 되나요? 이 아파트는 검단 신도시 중앙에 자리잡아 대장 아파트로 꼽힌다. 인근 호반서밋 일 차, 우미린 더 시그니처, 푸르지오 더 베뉴와 함께 호금푸로 불린다. 이들 호금푸 아파트는 올해 이 분기 들어 국민평형 위주로 전고점을 넘어서거나 바싹 다가섰는데 최근에는 보다 작은 면적도 몸값을 높이고 있다. 푸르지오 더 베뉴 전용 칠십오 평방미터는 지난 십오일 육억 오천오백만 원 십오 층에 거래돼 전고점을 한 달 만에 갈아치웠다. 이전 최고가는 지난 사월 육억 사천만 원이었다. 이십이 층. 호반서밋 일 차 전용 칠십이는 지난 십육일 육억 사천만 원 십 층에 거래됐다. 지난 이월 육억 원 십오 층에서 넉 달 만에 사천만 원이 뛰었다.
그 결과 이천이십일 년 기록한 최고가 육억 사천오백십만 원과 차이를 약 오백만 원까지 좁혔다. 우미린 더 시그니처 전용 칠사도 이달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돼 이전 최고가 육억 사천오백만 원과 차이를 줄였다. 검단 신도시 신고가 행진 소형 면적으로 옮겨가. 이게 아파트 값이 이렇게 계속 상승한다는 거는 앞으로 더 오를 거라는 기대감이 있어서 상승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은행 이자도 이제 최고점을 찍고 내려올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그래서 은행 이자가 내려오면 집값은 상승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노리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 다른 아파트들도 가격을 높이면서 호우금푸와 키맞추기를 시도하고 있다. 원당동 디에트르 더힐 전용 칠십육은 지난 이일 사억 팔천만 원에 팔려 신고가를 기록했다. 이전 최고가는 올해 삼월의 사억 이천만 원이었다. 이천만 원인데 육천만 원이나 올랐네요. 같은 지역의 대방 디에트르 리버파크 전용 오 구도 지난 칠일 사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손바뀜되며 새 기록을 썼다. 지난 일월만 하더라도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됐지만 와, 많이 올랐네요. 이달에는 모두 사억대 매매가 됐다. 그러면 얼마 오른 거야 이게? 일억 칠천구백만 원 올랐네요. 와, 오구형인데요. 조그만 소형 평수. 일선 개업 중개사들은 서울 집값과 전세값이 상승한 여파로 외부 실소유자가 유입됐고 지역 내 세입자들도 매수에 나서고 있다고 입을 모았다. 원당동의 한 개업 중개사는 실수요자 위주로 매수세가 지속되고 있다며 대부분 본인 자금에 신생아 특례 대출을 추가해 매수하는 편이라고 설명했다. 어, 요거는 문자를 캡처한 건데요. 검단 신도시 한 주민이 받은 중개사 사무소 문자 메시지. 개인 사정이나 가게 계획 등등으로 인해서 매매나 전월세를 염두하시는 고객분들은 땡땡땡에 문의해 주세요. 좋은 손님 좋은 조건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객의 재산을 소중히 생각하는 땡땡땡에 맡겨주세요. 최고의 선택에 땡땡땡이 함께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연락주세요. 이렇게 그 집주인들한테 계속 문자가 온답니다.
그러면 지금 부동산 가격이 이게 상승식이냐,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수도권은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데, 우리 저 제가 사는 동네 지금 주안이지 않습니까? 주안에 지금 저도 내년 일월에 아파트 입주해서 동네 한 바퀴 돌면서 부동산에 다 내놔봤는데 요즘에 빌라들 매매가 안 된답니다. 그래가지고 어 우리 옆집이 한 오 년 전에 일억 삼천에 들어왔는데 어 저는 한 그 일억에서 일억 이천, 최고 많이 받아봐야 일억 이천 여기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임자가 나서면은 조금 깎, 여기서 더 깎아서라도 어 팔 생각입니다. 매매가 안 된대요. 아예 저 부동산들은 개점 휴업 상태라 그냥 문 닫아놓고 간판만 내놓고 문 닫아놓고 어디 돌아다니는지 다 문 잠겨 있는 데가 많더라고요. 그만큼 그 매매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은행이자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아마 매수세가 좀 생길 겁니다. 한국부동산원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십칠 일 기준에서 인천 서구 집값은 팔 주 연속 상승했다. 인천 집값은 사월 말부터 영 점 삼구 퍼센트 올랐다. 이 기간에 서구는 영 점 사오 퍼센트 오르며 인천 집값 상승을 견인했다. 이렇다 보니 검단 집주인들은 중개사무소의 문자 세례를 받고 있다. 전용 칠사 아파트를 분양받아 사는 검단 주민은 올해 사, 오월께 중개사무소들이 전용 팔사 소유주들에게 집을 팔라고 문자를 보냈다는 얘기가 돌았다며 최근에는 전용 칠사, 전용 오구 평방미터 집주인들에게 매매 의향이 있다면 연락달라는 문자가 쏟아지고 있다고 했다. 다른 주민도 문자 메시지가 자꾸 들어오니 거슬리지만 각자 다른 번호로 보내기에 차단도 쉽지 않다고 말했다. 이와 관련 한 중개업자는 매수세가 있을 때 팔아야 좋은 값을 받지 않겠느냐며 전용 팔사의 경우 이달 들어 매수세가 끊기면서 팔기 어려운 상황이 됐다. 매도를 고민하는 집주인에게는 지금 좋은 기회라고 말했다. 매수세 있을 때 팔아야 중개, 개업 중개사들 문자 공세. 다만 가격 상승세가 지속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지역 내에서도 의견이 갈린다. 당장 전용 팔사 평방미터 매수세가 줄어든 것이 매수층의 구매력 때문이라는 평가가 나오면서다. 어, 요 사진은 인천 서구 검단신도시 전경입니다.
한 개업중개사는 현재 검단 매수자들은 돈 많은 투자자가 아니다라며 전용 팔사 매수세가 더 작은 면적으로 옮겨간 것도 매수자들의 구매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신생아 대출을 최대한 받아도 전용 팔사를 사려면 본인 자금이 삼억 원 가까이 필요하지만 전용 칠사하면 그 절반 정도로 매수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매수 희망인들의 현금 여력이 대개 이억 원 내외여서 추가 가격 상승을 기대하긴 어렵다는 얘기다. 신생아 특례 대출은 대출 신청일 기준으로 이 년 이내에 출산, 입양한 무주택 가구나 일 주택 가구, 대환 대출에 최저 연 일 퍼센트대 금리로 오억 원까지 주택 구입자금을 빌려주는 제도다. 구억 원 이하 전용 팔 호 이하 주택이 대상이다. 생애 최초 주택구입자라면 주택담보대출 비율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를 적용한다. 전문가들도 검단 집값이 대폭 오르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다. 함영진 우리은행 부동산 리서치 랩장은 이천이십일 년을 보면 인천 서구 거래의 절반 가까이가 신고가를 거래했다며 현재도 신고가 거래가 나오고 있지만 총량 측면에서는 얼마 되지 않는다고 평가했다. 이어 본격적인 상승을 논하기엔 고금리 부담이 여전하고 물량 부담도 남아있다고 덧붙였다. 그러면 이 부동산 전문가들의 의견이 백 퍼센트 맞을까요? 여태까지 이 부동산 전문가들이 어, 집값을 백 퍼센트 맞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이 투자의 세계에서는 정답이 없어요. 이 투자의 대가들도 투자를 해가지고 연속으로 맞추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리고 미래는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예상을 하는 것 뿐이죠. 어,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검단 신도시는 앞으로 계속 우상향할 거라고 봅니다. 인제 시작이요. 집값 인제 시작입니다. 금리가 지금 최고점인데도 신고가를 계속 치고 있는데 금리가 만약에 내려가면은, 어, 엄청난 시세 분출이 있을 거로 봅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중개사들은 아는 진실, 매수세 있을 때 팔아야, 매수세 가라앉으면 어떻게 된다? 크. 누군가 나는 실감을 못하고 있는데 에휴. 신생아 특례로 집값 떠받치는 정부의 정책이 얼마나 갈까요? 무주택자는 기다리면 기회가 온다 봅니다. 영끌 이 차 하시지, 영끌 이 차 하시, 하지 마시길. 매수 희망자들의 자본금이 이억 원 정도로 추가 가격 상승은 어렵다고 하단에 되어 있네요. 사실 팔사가 팔억에 되려고 해도 이억 가진 사람들을 매수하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칠사는 좀 낫다는 결론.
문자 계속 받는데 개인정보 팔아먹은 사람이 잡아야 하는거 아닌가요? 작년에 간혹 오다가 현금이 한두 사가 아님. 간혹, 간혹 오다가 요즘에 한두 곳이 아님. 참고로 분양받을때 연락처 알려준적 없음. 주차된 차로도 알수없음. 명의가 다름. 부동산끼리 연락처 공유하는지 연락하는 부동산도 다 다름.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질문. 검단신도시 사십 평 매도할까요? 검단신도시 남단, 남단의 예 땡땡 사십 평입니다. 역세권은 아니지만 도보로 초중고 가까워요. 현재 세를 알았는데 아직 안 나가서 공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매매할 생각인지 부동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갑자기 이런 전화를 받으니 신경쓰기 싫은데 팔아볼까 하는 생각도 들고 지하철 개통되면 좀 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서요. 당신도 부자, 부자가 부자를 부동산 부자도 모르는 불인입니다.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읽다가 잠깐 졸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댓글을 보겠습니다. 놔두면 십억은 넘을 텐데 벌써 파시게요? 비역세인데 오를까요? 급하지 않은데 그냥 둘까요? 저도 검신 사십 평입니다. 저는 홀딩합니다. 수정했습니다. 확인 후 저도 수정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요거 저 홀딩이라는 용어는 주식시장 용어인데요. 어, 계속 가져간다는 뜻입니다. 홀딩이 맞을까요? 입주 시작한 지 팔 개월 정도 됐고 전 입주했다가 직장이 멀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실거주 요건 없고 이 년 보유만 하면 비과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비과세 기간을 어, 비과세 계산을 어떻게 하나요? 죄송합니다. 불인이라서 유유. 예미지 분양받았을 때 본인 집 있음. 보유 이 년 플러스 실거주 이 년 해야 비과세일 겁니다. 급하지 않으면 가져가시고 전세 또는 월세로 돌리세요. 본인, 음, 그리고 남쪽 예미지가, 예미지가 서울 나가기도 쉬운데 조상덕에 검신 잡은 걸 감사해 하시고 조상님에게 절 많이 하세요. 몇 배 먹을 겁니다. 지하철 개통 전에 파시면 땅을 치실 겁니다. 한 바퀴 더 휘전 후 어, 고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저도 그래서 고민이 많이 돼요.
신경쓰기 싫은 마음은 이해합니다만 비역세라도 사십 평은 흔치 않아요. 가져가세요. 예미지 트리플 에듀 같은데 호호호. 거긴 북측이라 아랫분 말씀처럼 남쪽 예미지 이실득. 검신에서 남쪽 예미지 더 시그니처네요. 가격이 올랐을 때 산다는 분 있을 때 파는 겁니다. 사승은 언제 끝날지 모르죠. 어, 이분은 검신 안티분인데 이분 말 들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검단 신도시는 앞으로 인저 오르기 시작인데 어, 팔고 나서 어, 엄청 후회하시고 이불킥 하실 것 같습니다. 파시면은. 북부 신도시 보면 검단, 김포, 양주 등등인데 저는 여유 있으면 수도권 동남부로 갑니다. 직장 때문에 일산, 주엽, 김포, 걸포 생각하는데 이쪽으로 갈아타는 건 어떨까요? 아, 주엽 쪽으로 알아봐야겠네요. 감사합니다. 저도 예 땡땡 살다가 서울로 다시 나왔어요. 저희는 전세 놓고 나왔는데 비과세 하려면 보유 이 년으로 잔금일 등을 또는 등기일 중 빠른 날 기준이에요. 뭐가 됐든 비과세가 답인데 삼 주택자가 아니시면 비과세로 가야 합니다. 일 주택자입니다. 내년 시월 말이 비과세 되는데요. 그럼 비과세 계산은 어떻게 되나요? 예미지가 일 주택이시면 내년 시월 말 이후에 파셔야 무조건 이득입니다. 지금 팔면 세금 떼고 남는 게 없잖아요. 아, 이제 이해됐어요. 그럼 지금 팔면 세금 몇 프로나 떼나요? 자꾸 여쭤봐서 죄송해요. 일 년 미만 보유 양도세 칠십 퍼센트, 일 년에서 이 년 이하는 육십 퍼센트 세금입니다. 꼭 이 년 진압하세요. 제일 궁금했던 내용이에요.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 글을 읽으면서 느끼는 건데, 이 투자는 말입니다. 투자는 우리나라는 선진국이기 때문에 부자가 되려면 투자를 잘해야 됩니다. 투자. 그러면 투자는 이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봐 가지고 하면은 투자는 절대 성공 못 합니다. 부자 못 됩니다. 자기 주관이 있어야 돼요. 주관. 그럼 주관은 뭘 알아야지 주관이 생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독서를 많이 해야 됩니다. 독서. 독서는 이 부동산이면 부동산에서 투자해서 성공한 사람들이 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랑하려고 책을 씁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책을 내면은 자손 대대로 이 책을 볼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거짓으로 쓰는 게 아니라 진짜 자기 노하우를 다 공개합니다. 그래서 이런 책을 자꾸 읽다 보면은 주관이 생깁니다.
그래가지고 판단을 정확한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지. 이런 데서 백날 물어봐야 열이면 열, 백이면 백 다 틀립니다. 답변이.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공부해서는 주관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저 부동산 투자에서 어, 성공을 하려면은 독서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매매가 어느 정도인지 여쭤도 될까요? 물량 앞에 장사 없습니다. 분위기 좋을 때 정리하세요. 타이밍 못 맞추면 엄청난 매도 물량 속 영원히 발포, 발목 잡힐 수도 있으세요. 파세요. 그래서 여기서 중심을 못 잡습니다. 한쪽은 파세요 그리고 한쪽은 팔지 마세요 그러면 어디에 장단을 맞추고 누구 말이 맞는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힘든 거죠. 부동산 투자나 주식 투자나. 비과세고 뭐고 피 받고 나머지는 부동산이 다 해줍니다. 꼭 팔, 팔고 싶으면 피 가격, 이자, 취득세 등등. 여튼 부동산이 소, 본인 손해 안 보게 다 계산해줌. 팔고 싶으면 부동산과 많이 대화하세요. 지금 매도되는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고 본인 피가 중요함. 여기저기 부동산에 상담해서 내가 최대한 많이 받게 해주는 부동산이랑 거래하세요.